여러분은 3년 반 동안의 대환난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성경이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그리고 다른 예언서에서 이 시기에 대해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가올 일에 대비하셨나요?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어둡고 결정적인 순간 중 하나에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기만과 박해, 초자연적인 기적과 악의 현현이 나타나는 시대입니다. 큰 환난은 단순한 종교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눈앞에서 곧 성취될 예언적 현실입니다. 1261일의 카운트다운은 이미 하늘에 의해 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삶, 신앙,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성경이 이 예언적 시대에 대해 무엇을 밝히는지 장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서 배우는 내용은 당신이 종말을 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해 주시고 진실을 깨달아야 할 사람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가 이미 큰 환난의 징조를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다니엘 9장 27절과 요한계시록 11장 2에서 3절에서 우리는 신비한 계산을 볼 수 있습니다. 3년 반 혹은 42개월 혹은 1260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에 앞서 일어난 동일한 기간을 가리키는 세 가지 다른 방법. 하지만 왜 이런 정밀함이 필요한가? 하나님께서는 왜 이 정확한 숫자를 우리에게 계시하셨을까요? 그 답은 바로 예언적 시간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 일하지 않으십니다. 그는 감시자들이 시대를 인식할 수 있도록 표징과 날짜, 이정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가지가 연하고 잎이 돋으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느니라. 마태복음 24초론 32. 그리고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가지들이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많은 예언이 동시에 성취된 적이 없었습니다. 전쟁과 전쟁 소문, 마태복음 24:6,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 누가복음 21:11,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감, 마태복음 24:12, 짐승의 표를 위한 기술이 발전함, 요한계시록 13장 16절에서 17절. 하지만 이러한 표징이 예언적 시계의 똑딱거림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3년 반이라는 기간은 다니엘이 묘사한 7년간의 환난의 중간 지점을 의미하며 이 기간 동안 속임수는 최고조에 달하고 성도들은 불속의 금처럼 시험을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잠들어 있으며 경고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모든 것은 항상 그랬던 대로 그대로 유지되어 왔다고 비웃는다. 베드로 후서 3:4. 하지만 이것은 단지 예언의 성취일 뿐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시대를 분별하고 있는가입니다.
당신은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처럼 살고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큰 환난이 시작되는 정확한 순간이 있으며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순간이 아닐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직접적인 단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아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이 멸망에 가증한 것, 이 예언적 계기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성지를 더럽히는 획기적인 사건으로 많은 사람이 곧 재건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 예루살렘의 제3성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3년 반에 걸친 극심한 환난이 공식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이정표와 일치하는 다른 징조들이 있습니다. 카리스마적인 세계 지도자가 중재한 이스라엘과의 평화협정 다니엘 97, 곧 산산이 조각날 평화와 안전이라는 거짓된 세계적 안보 감각, 데살로니가전서 5:3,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증가하고 성경 진리에 대한 증오가 커짐, 요한계시록 12, 17, 일식, 지진, 전례 없는 천체 현상과 같은 우주적 징조와 자연의 교란 누가복음 21장 25에서 26. 이러한 사건들은 온화하거나 조용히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큰 일이 있을 것이다. 미디어의 과장된 선전, 대중조작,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영적 진화나 사회적 진보로 내세우려는 전 세계적인 노력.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하나님의 참된 백성은 시대를 분별하는 법을 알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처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 주님이 어느 날에 오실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24초론 42. 정치적 움직임, 이스라엘의 동맹, 인공지능의 발전, 그리고 세계적 통일 담론에 대해 알아두십시오. 그것들은 단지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 곧 완성될 종말론적 퍼즐의 조각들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카리스마와 전례 없는 정치적 권력, 그리고 겉보기에 완벽한 해결책으로 세계적 위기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세계적 지도자를 상상해 보세요. 이제 이 겉보기에 구원자 뒤에 인류 역사상 가장 어둡고 기만적인 인물, 즉 적그리스도가 숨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3, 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누구든지 어떤 방법으로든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일어나고 멸망의 아들인 죄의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여 하나님이라 일컫는 모든 것 위에 자기를 높이는 자라. 3년 반 동안의 대환난 동안 이 지도자는 세상 체제의 최고 통치자가 될 것입니다. 그는 거짓 평화를 가져오고 전쟁을 벌이는 국가들을 통합하고 법률, 종교, 통화를 단일 통제 시스템으로 집중시킨 새로운 세계 질서를 수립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짐승이 본격적으로 활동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거짓 선지자의 도움을 받을 것인데 거짓 선지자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는 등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속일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 사람이라도 굳건하지 않다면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누구일까? 그는 정치인이 될까요? 종교 지도자, 기술의 천재. 성경은 그의 정확한 정체를 밝히지 않지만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는 고대 로마 제국을 기반으로 한 왕국에서 나올 것입니다. 다니엘 78, 요한계시록 17, 90. 그는 치유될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것이며 세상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 3. 그는 성도들과 전쟁을 벌여 일시적으로 그들을 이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 7. 그는 대중숭배를 요구하고 거룩한 곳에 자신의 형상을 세울 것입니다. 이번에는 거짓된 진보와 영성 감각이 특징이 되겠지만 그 배후에 있는 진실은 통제, 박해, 기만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매끈한 말과 통일에 대한 약속, 그리고 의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이념에 유혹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짓된 모습이나 기적에 속지 않도록 성경을 깊이 알고 끊임없이 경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억하세요. 만일 가능하다면 나는 택함받은 사람들까지도 속일 것이다. 마태복음 24초론 24. 1261일간의 큰 환난은 단순한 예언적 은유가 아니라 각 단계마다 깊은 영적, 역사적 무게를 지닌 강렬하고 계획된 사건들의 실제 순서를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상징적이면서도 매우 문자적인 사건의 연대기를 보여줍니다. 이 42개월의 여정은 세 가지 주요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1단계, 평화의 환상 1부터 14개월, 적그리스도는 여전히 세계 영웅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것은 동맹을 강화하고 평화자 조약, 특히 이스라엘과의 조약을 촉진하고 거짓된 에큐메니즘으로 종교를 통합할 것입니다. 세상이 마침내 안정을 찾았다고 믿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풍요로움과 기술의 발전, 기적적인 치료법, 그리고 집단적 구원의 분위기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관 뒤에서 억압의 씨앗은 이미 심어지고 있습니다. 충실한 기독교인에 대한 검열입니다. 디지털 제어 시스템, 도입, 브랜드 전제 조건, 짐승의 형상을 만드는 일, 요한계시록 13, 14, 2단계, 언약의 파기와 박해 15, 28개월, 환난 중에 적그리스도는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파기합니다. 다니엘 97, 진짜 공포가 시작되는 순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황폐하게 하는 가증한 것, 이 성전에 놓이고 충실한 그리스도인과 유대인에 대한 박해가 본격화됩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는 두 명의 선지자를 봅니다. 예루살렘에 나타나 초자연적인 표적을 행하고 적그리스도를 정죄함, 요한계시록 11장 3부터 6까지, 짐승을 숭배하거나 짐승의 표를 받기를 거부하는 충실한 신자들의 대량 순교, 하나님의 진노가 재앙, 지진, 심판으로 쏟아지기 시작함, 요한계시록 16장, 3당의 갈등의 절정과 최후의 외침, 29부터 42개월, 세상은 완전한 붕괴에 빠짐, 경제는 붕괴되고 자연재해는 늘어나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은 하나하나 쏟아집니다. 적그리스도의 통치는 독재적이고 잔혹하며 거의 악마적이 됩니다. 이 기간에는 세계 강국들이 짐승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군대가 아마겟돈 골짜기에 모인다. 요한계시록 16장 66절. 창조물은 신음하고 하늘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준비합니다. 이것은 추측이나 이론의 시대가 아니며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각 순간이 결정적일 것입니다. 속임수에 빠질 것인가, 아니면 믿음에 남을 것인가? 당신은 그 시간을 견뎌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당신은 이미 영적으로 저항할 준비를 하고 있나요? 대환난의 3년 반 동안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단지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생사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예언된 시나리오는 끊임없는 박해이며 예수의 이름을 고백하는 것은 모든 것을 희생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7절에서 우리는 이렇게 읽습니다. 또 그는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일을 맡게 되었고 모든 족속과 언어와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적그리스도는 참된 신앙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영적인 경쟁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모든 사람이 당신의 이미지를 숭배하고 당신의 브랜드를 받아들이고 시스템에 복종하도록 강요받을 것입니다. 거부하는 사람들은 박해를 받고 사회적으로 소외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시스템이 파괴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진정한 신앙입니다. 이 기간 동안 가장 충실한 신자들은 어둠 속의 횃불과 같을 것입니다. 그들은 배고픔이나 고통 속에서도 짐승의 표를 거부할 것입니다. 성경에 굳건히 서 있을 것이다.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으로 강건해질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끝까지 저항하도록 영감을 줄 것입니다. 박해받는 그리스도인들의 충실함은 그리스도의 진리에 대한 가장 위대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음식이나 편안함, 안전을 위해 자신을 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요한계시록 2장 10장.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분께 속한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기 위해 표적과 예언과 꿈과 초자연적인 인도를 보내실 것입니다. 신실한 사람들 가운데 기적과 예상치 못한 공급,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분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백성을 지탱해 주셨듯이 그분께서는 또한 그분의 백성을 환난 속에 두실 것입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당신의 신앙 때문에 박해를 견딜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만약 당신이 편안하게 사는 것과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악이 최고로 군림하는 것처럼 보일 때 많은 사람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라고 자문합니다. 그는 아직도 기적을 행하나요? 대답은 확실히 예입니다. 하지만 그 시나리오는 강렬한 영적 전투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3년 반 동안의 환난 동안 초자연적인 일들이 모든 사람에게 낱낱이 드러나게 되며 신성한 징조와 악마적인 징조가 동시에 나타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3에서 6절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두 명의 예언적 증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신의 권위로 1261일 동안 예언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늘에서 불을 비처럼 내리게 하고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않게 하며 물을 피로 변하게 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도록 허락하실 때까지 적들에 대항하여 힘을 가질 것입니다. 이 증인들은 어둠의 속임수 속에서 하늘로부터 강력한 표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간증과 표징을 통해 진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편에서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도 큰 표적들을 행할 것입니다. 거짓 기적, 겉보기의 치유, 그리고 무리를 속일 초자연적인 현상들. 데살로니가후서 2:9-10 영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리스도의 진리가 없는 신비로운 종교체계 짐승이 무적이라고 보이게 만드는 권능의 시위. 이것들은 다음과 같은 시나리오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영적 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좇을 것이고 많은 사람이 속을 것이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능력과 어둠의 광경을 구별하는 법을 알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 많은 사람을 속일 것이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마태 24:11, 13. 하느님의 기적은 그치지 않을 것이지만 세상의 거대한 극장 무대에 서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막에, 동굴에, 초라한 집에, 심지어 죽음의 직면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상처받은 마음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 속에서도 결코 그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환난의 때에 그분의 능력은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존하고 보호하고 확고히 하기 위해 나타날 것입니다. 끊임없이 뉴스에 등장하고 항상 세계 갈등의 중심에 있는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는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점은 이러한 관심이 우연이 아니라 예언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스가랴 12장 2절에서 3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그 사방 모든 민족에게 떨림의 잔이 되게 하리니 그 날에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매는 자는 다 부서지리라.
대환난의 3년 반 동안 이스라엘은 영적 지정학적 사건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은 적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과 평화의 언약을 맺을 것이라고 밝히고 있으며, 이 언약에는 이스라엘과 아랍 이웃 국가들이 포함될 것이며 예루살렘의 제3성전을 재건하는 것도 포함될 것이라고 널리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동맹은 반으로 깨지고 유대인들은 홀로코스트 이래 가장 큰 박해를 받게 됩니다. 성경에서 성소를 더럽히는 것에 대해 말하는 사실, 마태복음 24:15은 새로운 성전이 지어질 것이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의 성전연구소와 같은 조직은 이미 이 순간을 위해 도구, 사제복, 훈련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희생제사의 부활과 모세의 율법의 재개는 이슬람 세계에서 반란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이는 아마겟돈으로 치닫는 갈등을 촉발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용, 사탄에게 박해를 받는 여자 이스라엘을 보여줍니다. 이 상징주의는 사탄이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분노를 직접 돌려 약속의 마지막 잔재를 없애려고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공포의 시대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충실한 남은 자들을 광야에 숨겨 보호하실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6. 전환점은 포위당하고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이 진정한 메시아의 도래를 부르짖을 때일 것입니다. 그리고 스가랴 12장 10절에 따르면 그들은 그들이 찔렀던 나를 바라보고 마치 외아들을 애통해하는 사람처럼 그를 위해 애통해야 할 것이다. 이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나라들을 심판하기 위해 권능과 영광으로 돌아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영적, 정치적, 군사적 공격이 예언적 기원을 갖는 이유입니다. 세상의 눈에는 작고 하찮아 보이는 나라가 사실은 마지막 날을 위한 하나님의 시계입니다. 학자와 신자들 사이에 두려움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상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유명한 짐승의 표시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예언적 현실이며 영원한 생사의 결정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6, 17절에서 우리는 이렇게 읽습니다. 또 그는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표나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숫자를 가진 자 외에는 아무도 사고 팔 수 없게 하더라. 이 시스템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적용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식량, 의약품, 서비스 또는 보안에 대한 접근 없이 시스템 내에서 생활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진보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사탄 숭배의 성격을 지닌 사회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개인, 의료, 금융, 종교 데이터가 담긴 마이크로칩, QR코드, 디지털 문신 또는 생명공학 임플란트와 같은 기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표시가 물질적인 것 이상의 영적인 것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알지 못한 채 받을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적그리스도 체제에 대한 충성을 의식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를 직접 거부하는 행위이며 짐승을 숭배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9일 11일. 신은 자비로우시지만 이 경우에는 두 번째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자는 영원한 심판을 위해 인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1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고난의 영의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을 경배하고 그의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사기 피해를 피하려면 성경을 알라. 진리를 아는 자들은 속임수에 넘어가지 아니할 것이다. 성령과 교제하라. 성령께서 숨겨진 것을 드러내실 것이다. 영적으로, 감정적으로 자신을 준비하여 압력에 저항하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인간 지도자나 세계 시스템에 대한 순종으로 대체하는 모든 체제를 거부하라. 짐승의 표는 좋고 실용적이고 안전한 것으로 제시될 것이다. 하지만 그 뒤에는 어둠의 왕국과의 영적 계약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칩이나 피부의 표시, 기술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항복이나 저항에 관한 것입니다. 이 교리만큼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교리는 거의 없습니다. 교회는 언제 휴거될까요? 이 일은 큰 환난 전, 중간, 아니면 마지막에 일어날까요? 성경은 모든 명확한 세부 사항을 담은 연대표를 제시하지는 않지만 깊이 분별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단서를 남겨둡니다. 그리고 이 순간을 올바르게 이해하면 수천 명의 신자들을 준비 또는 무장해제 시킬 수 있습니다. 1. 전환난설. 휴거는 환난 전에 일어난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휴거하시고 다가올 진노에서 구원하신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 하나님이 우리를 진노하심에 정하신 것이 아니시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9. 적그리스도가 온전히 나타나기 전에 교회가 휴거될 것이다. 이러한 관점은 희망을 주지만 고난이 먼저 닥치면 준비가 되지 않을 위험이 있다. 두 번째 중간 환난설. 휴거는 환난 중간에 일어난다. 적그리스도가 성전을 더럽히는 시기에 근거한다. 다니엘 97. 휴거를 마지막 나팔 2 울리는 것과 연결한다. 고린도전서 15-52, 요한계시록 11-15. 이 이론은 교회가 처음 3년 반 동안은 고난을 겪겠지만 가장 나쁜 시기는 면할 것이라고 제안한다. 세 번째, 후환난설.
휴거는 환난이 끝난 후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돌아오시고 성도들이 공중으로 끌어올려져 그분을 만나게 됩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 31절. 교회는 환난의 불로 정화되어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점에서 믿는 자들은 끝까지 견뎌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언제에 대해 논쟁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반복해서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너희 주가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라. 마태복음 24초론 42. 그러므로 깨어 있고 항상 기도하여 이 모든 일을 피할 수 있도록 하라. 누가복음 21:36. 진실은 이렇습니다. 정확한 시점이 어떻든 휴거는 실제적이고 갑작스럽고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데려가질 것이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남게 될 것이다. 어린 양의 결혼식 때와 마찬가지로 오직 지혜로운 처녀들만이 들어갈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0. 당신은요? 당신은 놀랄 사람처럼 살고 있나요? 아니면 기름이 가득 찬 등잔을 든 사람처럼 살고 있나요? 3년 반 또는 1261일이 지나면 지구는 어둠과 고통, 기만과 반역에 빠질 것입니다. 모든 나라가 아마겟돈 계곡에서 벌어질 최후의 전쟁을 위해 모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이 찢어졌습니다. 요한계시록 19장 11에서 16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을 묘사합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흰 말이 있더라. 그 위에 탄 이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의 허벅지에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고 기록되어 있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더 이상 어린 양이 아니라 사자로 돌아오십니다. 그는 고통을 받으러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통치하기 위해 돌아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는 패배합니다. 그들은 산채로 불못에 던져집니다. 요한계시록 19, 12, 10. 사탄은 1000마리의 짐승으로 결박됩니다. 년, 악한 영적 권위가 무력화됩니다. 요한계시록 21부터 3까지. 성도들이 천년왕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합니다. 환난 중에 죽은 자들 중 끝까지 견딘 자들이 주님과 함께 통치하기 위해 부활합니다. 요한계시록 20도 4. 지구는 새로운 시대로 들어갑니다. 의와 평화와 참된 예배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주님에 대한 지식이 바다를 덮는 물과 같이 땅을 가득 채웁니다. 이사야 11:9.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즉, 모든 것이 가치 있을 것이라는 뜻이에요. 모든 고통, 박해, 포기, 굴욕, 저항, 아무것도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 카운트다운의 끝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평화의 왕자의 영원한 통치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은 자들만이 그 왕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카운트다운은 끝났지만 진짜 도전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이러한 징조를 무시할 것인가, 아니면 영적으로 깨어날 것인가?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3년 반의 대환난이 이론이 아니라 살아있는 예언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박해, 속임수, 거짓과 진실한 기적, 고통과 영광이 있을 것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환난이 올 것이다. 적그리스도가 일어날 것이다. 표시가 부과됩니다. 그러나 어린 양 역시 영광 중에 오셔서 자기 백성을 찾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군중은 애도할 것이지만 신자들은 희망으로 불타는 눈으로 미소를 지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1261일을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 영상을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을 들어야 할 사람과 공유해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예언적 계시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 징후는 도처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늘과 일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마라나타, 이제 오십시오, 주 예수님.